안녕하세요. 선비부동산티비 허소장입니다. 오늘 매물은 청도군 금천면에 위치한 옛날 집이 있었던 집터입니다. 이곳에서 경산 가깝습니다. 경산까지는 삼십 분쯤의 거리이고요. 금천면 소재지는 칠, 팔 분 거리로 산 골짜기에 공기 좋은 청정지역에 위치합니다. 약 삼십 호쯤 되는 마을에 남쪽을 바라보고 있는 나대지입니다. 하루 종일 일조량은 넉넉한 편입니다. 우리 매물로 들어오는 진입도로는 아주 넓고 매우 좋습니다. 지적도상 도로를 접하고 있고 아스콘 포장도로입니다. 푸른 산으로 빙 둘러진 쾌적한 환경의 평온한 마을입니다. 가끔 새들이 드론을 보고 친구로 착각을 하는지 이렇게 다가옵니다. 부딪힐까봐 조금은 당황했습니다. 건물은 멸실이 되어 없고요. 오른쪽에는 양봉 벌꿀을 키우고 있고 왼쪽에 일부는 두릅나무가 심어져 있는데 지금은 풀이 많이 자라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매물 토지는 총 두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지가 백팔십사 평이고요. 이쪽 부분은 전입니다. 칠십육 평이 전이로 전체 합하여 이백육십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대지 부분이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리고 전 부분이 보존관리지역입니다. 어, 대지 부분은 건폐율 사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 보존관리 부분은, 어, 건폐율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도로는 지적도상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적도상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마을 인근이라 수도와 전기는 기본으로 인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편리하게, 어, 수도 전기 인입 가능하고요. 그리고 토지 현황은 지금 현재 토지 주인이 벌꿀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 지금 양봉하고 계시고요. 어, 토지의 이 뒤쪽 부분, 요 부분이 법면 부분인데요. 약간, 어, 바위가 좀 있어서 요거 좀 공사하기는 조금 어렵겠고 약간 소실되는 부분이 요만큼 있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면적을 대충 이렇게 보니까 한 삼, 사십 평은 되어 보입니다. 삼, 사십 평 정도가, 어, 이렇게 바위로 이렇게 나와 있어서 법면으로 소실되는 부분이 좀 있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 법면입니다. 앞쪽이 법면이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지금 두릅하고 고사리가 심어져 있는데 풀이 많이 자라 있습니다. 요쪽에는 정리가 조금 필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들어오는 진입도로가 매우 넓고 좋습니다. 진입도로 좋고요. 그리고 길보다 약 삼, 사 미터가 조금 지대가 높습니다. 지대가 높아서 전망이 매우 좋고요. 그리고 토지의 이 방향이 남향입니다. 어, 남쪽을 바라보고 있는 아주 양지바른 위치입니다. 우리 토지로 들어오는 진입도로입니다. 이 차선 넓은 길에서 오십 미터쯤 이렇게 넓은 아스콘 포장길을 들어옵니다. 해당 토지와 연결된 보시는 이 비포장 부분도 지적도상 도로입니다. 보시는 이 부분은 지목이 대지입니다. 벌통을 갖다 놓고 현재 양봉을 하고 계십니다. 이곳은 금천면에서도 약간 골짜기 마을입니다. 주변에 축사나 고압선 등 오염원이 전혀 없습니다. 건강 회복을 위한 힐링지로 최적의 장소라고 생각이 듭니다. 길보다 삼 미터 이상은 지대가 높습니다. 앞이 탁 트여 있고 푸른 산으로 빙 둘러져 있는 전망입니다. 보시는 뒤쪽의 법면 부분은 약간은 소실이 된 부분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앞쪽에 보이는 공터까지는 마을버스가 들어옵니다. 보시는 요쪽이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는 텃밭 부분입니다. 지금은 풀이 많이 자라 있어서 접근이 조금 어렵습니다. 항공 영상을 참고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직까지 선비부동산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